사실 시원님이랑 채널을 해보고 싶어서 사실 저희도 사실 무계획이거든요.
어. 댄스 필름을 좀 찍으면 어떨까? 잘 지내지? 부탁이 하나 있는데 요즘 바쁜가 나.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보셨죠? 아, 네, 이 화로 돌아온 김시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제, 그제 뭐 아무튼 섭외했던 무용수와 함께, 섭외가 아직 안 됐어요. 사실 그냥 잠깐 와달라고 한 거여서 누군지 기대되시죠, 여러분?
저는 진짜 살짝 걱정이 되는 게 왔다가 그냥 <laughs> 가시면 어떡해요?
그럼 진짜로 저 마스크 쓰고 제가 일 인 다역 한다니까요. 발레 좋아하는 모자란 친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제가 아무튼 이제 영입했던 친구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섭외에 오늘 도장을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올 시간 된 것 같은데
환영회 식으로 좀.
이렇게 올라오면 제가 이렇게 제가 여기서 왔어? 이렇게 이런 거 말고 뭐, 뭐 할까요? 아, 축하한다 이거 할까요?
안녕하세요. 여, 여기로 가보실까요?
아, 여기로.
야, 진우야 축하한다! 야, 진우야 축하한다. 이렇게 유튜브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에?
뭐, 거기 아, 잠깐 앉고 어, 앉아서 우리 얘기를 조금 이제 내가 무슨 상황인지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해줄게.
계단이요? 왜 이렇게 불편해요, 형?
아, 지금 마치 우리의 상황처럼 좀 상황?
네. 근데 뭐 하, 유튜브 뭐 하는 거예요?
아, 무계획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 약간 우리가, 자 들어봐. 유튜브를 해서 우리가 한 오 주, 육 주 동안 춤을 만드는 과정을 담는 거야, 유튜브에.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작품 만드는 과정이 좀 웃기잖아.
음,
웃기기도 하고 좀 어디서 영감을 얻는지 좀 사람들이 이제 궁금해하니까 그런 걸 담고 한 육 주마다 댄스 필름을 하나씩 한 삼 분짜리 짧은 필름을 찍는 거야.
재밌죠? 그쵸. 몇 월에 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니 뭐 이제 하면서 그냥 진우 스케줄 맞춰가지고 이제 진우 스케줄 맞춰서 하는 거지.
아, 대중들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니면 형의 어떤 작가 정신이나 그런 것도 되게 담고 싶은 거예요?
나는 즐겁게 작품을 만들고 싶어요.
필름 말고도 공연도 가능?
아, 필름이 좀 쌓이면 좀 길게 공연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우 얘기 들어보니까.
네. 좋은 취지네요.
그치?
그러니까 확정 짓고 저한테 연락하신 게 좋으면서도 좋으면서 좋아요.
아, 그래서 지금 이미 장문의 메시지를 적어놓긴 했어. 너가 거절하자마자 바로 진우야 사실 이랬어 이렇게 보여주려고. 그래서 약간 영감 필요할 때는 이제 탑골공원 가서 영감님 만나러 가고.
<laughs> 제, 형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 삼 화 때 끝날 것 같은데.
근데 진짜로 가서 영감님 만나서 장기 배우고 바둑 배우고, 그치?
영감님도 이제 출연시키고.
같이 춤도 추시고 이런 느낌으로 하면은 진우가 아이거든요?
어, 좋다. 저 어른인데요.
막 엄청 많이 준비해놓긴 했어, 아이디어들을. 그때 진우랑 우리 술 먹으면서 얘기했던 거, 바둑으로 작품 짜는 거. 또 어, 그러게.
오늘 형님이랑 저랑. 네.
안녕하세요, 바둑입니다.
근데 이거 안무 짜다 보면 또 싸울 수도 있잖아요.
짱 한번 했죠.
진짜 불만 있으시면 <laughs> 우선은 한번 일단 하기로 했으니까 구체적인 거를 형님도 같이 이야기하면서 저도 아이디어 드릴 거 있으면 드리고.
그치 그치, 야차룰로. 어, 맞아. 그러면 우리가 좀 여기에서만 있으면 좀 아이디어가 안 나오니까 밖에 나가서 좀 경치 좋은데 좀 걸으면서 좀 아이디어를.
음, 진짜 짜져 있는 게 없네요, 형.
진우님, 괜찮아요?
네? 당황스럽긴 해요. 근데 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망하면 뭐 채널 주인 잘못이.
진우야, 어떻게 바람 쐬러 나온 데 마음에 들어?
아, 예.
그,
작품 뭔가 이야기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니까 걸으면서 좀 얘기를 해볼까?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편하게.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주제는 첫 번째 댄스 필름에는 좀 한국적인 거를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
어. 그리고 저는 제일 묵혀뒀던 거를 꺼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한번 여기서 우리가 좀 참아놨던 거?
그, 네. 어머, 어머. 네, 맞다고 하는 것 같아요, 바람이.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바람이 또 맞다고 하네.
그런 작품에 대한 컨셉이 있어요? 생각해 주신 거?
우리 깨비 노름, 우리가 도깨비 노름이 뭔지 보여주겠다 라는 식으로 해서, 그치, 네.
음. 형이 또 이거 시그니처로 이제. <laughs> 네.
이걸로 또 내가 한번 하고.
신선 노름이랑 좀 잘 어울려요. 깨비 노름. 어.
오, 네.
어, 근데 진짜 약간 딱
그러니까요, 지금. 지금 딱 이미지가 여기서 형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맞아. 뭐?
<laughs> 그 뭐지?
축지법.
<laughs> 지금 제가 생각나는 거는 음악을 좀 너무 한국적인 것도 좋지만 약간 오리엔탈 전자음악 같은 것도 있고, 형님 이 소리를 제가 직접 녹음해가지고
응. 아, 맞아 맞아. 응. 아, 그럼 진우가 음악을, 음악도?
제가 음악을 좀 도와드리고 출연도 하고.
아니, 출연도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 깨비노름은 원래 언제 생각을 했냐면, 내가 원래 이 곤방대 가지고 어렸을 때 콩쿠르 하려고 짜놨던 게 있거든. 너네 이거 뭔 줄 알아? 이거 이렇게 재밌고 좋은 거야 이러면서 도깨비들이 노늘고 사람들이 그걸 보고 담배를 피고 싶어 하는 거지.
오.
그러니까 그 생각으로 이제 아이디어 발전이 된 거라서.
형 그럼 작업하실 때 음악을 먼저 선택해서 하세요?
음.
아니면은 장면 먼저 하시는 편이세요?
나는 장면 먼저 짜는 사람이야. 근데 이런 거 만들어 놓고 형 이거 어때요?
좋네요. 그죠? 네.
하면 거기에 바로 붙일 수도 있지.
오, 오, 좋은 것 같아요.
참
장소는 형 여기서 그냥 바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조금 힘들 것 같긴 한데 <laughs> 밤에 와서 여기서 밤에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그래요?
모기 좀 물리고, 그리고 모기 향을 담배처럼 이렇게 딱 펴놓고.
모기향 오! 잘 풀리는데요, 형?
그렇지.
어쨌든 이번 첫 번째 깨비 노름이 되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에너지와 파워 그렇겠네요.
해가지고. 그렇지. 근데 약간 나는 도깨비가 조금 친근한 느낌으로 처음에 다가왔으면 좋겠어. 너무 한국 도깨비들은 약간 같이 놀자 이런 도깨비들이잖아.
아, 착하죠, 애들.
어, 착한 장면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네. 동화 같은 느낌.
그치 그치. 동화처럼
동화 느낌으로 가다가 그냥
빡! 곤방대로 혼내주고.
<laughs> 네.
맨 마지막에 그 원래 우리나라 도깨비들이 어떤 소품으로 변하잖아.
와우.
그래서 맨 마지막에 그 냄비랑 빗자루 이런 것들만 딱 남겨놓고 엔딩을 해도 어.
뻥. 오, 좋다.
뻥. 약간 계속 이렇게 던지다 보면은 많이 나올 것 같아.
예.
네.
근데 두 분 밸런스 게임 지금 안, 안 해보시지 않았어요?
아, 저희는 안 해봤죠. 근데 저희는 뭐 이, 저희는 뭐
아니, 저희는 이미 어, 피디님 아무거나 해주세요.
어, 지금 그거 한번 해보시면.
한번 해주세요, 피디님.
예. 놀랍도록 같을 거라서.
물냉면, 비빔냉면. 하나, 둘, 셋.
냉면!
물냉
콜라 사이다. 하나, 둘, 셋.
콜라.
저는 사실 깨비 노름이라면 그 놀 줄도 알아야 되잖아요.
네.
영감을 얻기에 두 분이 좀 놀러 다녀도 좋지 않을까.
어, 우리 진짜 동묘 가서 영감님들한테도
형, 의상도 동묘로 가시죠, 형?
깨비노름에 생각하는 레퍼런스를 좀 고민해보자. 의상이나 이런 걸
좋아요. 어쨌든 이 좀 탁 트인 곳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다음에 막걸리도 같이.
하니까. 아, 너무 좋지.
와, 형님 근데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형?
그치. 아, 자, 진우공자.
지금 의상이요? 예.
좀 초라하지만 저희 집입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이 있다니. 여러분, 선릉으로 놀러오세요.
그러니까요. 그 카메라를 이렇게 여기에 두고 조명을 빨딱딱딱 이렇게 해서 문 팍 열고 나와가지고
그치? 아, 그렇지. 문 딱 찾는데 부서지면서 <laughs> 컷! 컷! 깨비노름을 하게 된다면 해야 되는 움직임 뭐가 있을까?
오,
내가 생각했을 때 발구름이 있어야 돼. 이런 동작이 있어야 돼, 뭔가.
이거에 맞춰서 이제 음악이 딱 만져지면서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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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두구둥, 툭툭, 탁, 딱, 덩.
오, 오,
카메라가 있으면 이렇게 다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다 곤방대 주고 입술 물고 뒤로 해서 연기 뿜고 부두둥 퉁퉁 땅땅 막 이런 식으로 막 하면서 제 솔로 한번 보여줘. 둥둥딱 둥둥둥딱 둥둥딱 둥둥둥딱 두구둥 둥둥 탁탁 이런 식으로 만들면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예, 네.
오, 벌, 벌써 영감을 얻긴 했네요, 진짜.
아, 그쵸, 그쵸. 좀 영감이 지금 감이 열릴 시기는 아니죠?
진우는 이제 뒤에 연습이 있어가지고 먼저 갔고, 네, 도망간 거 아니고요. 저는 이제 진우랑 여기를 거닐면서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번 첫 번째 댄스 필름은 깨비노름으로 확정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진우님 불렀을 때 올 줄도 몰랐고, 아, 다행이다.
아니, 네?
채널을 지킬 수 있었다.
큰 걱정은 저도 좀 덜었어요. 역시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있거든요. 진우랑 있으니까 술술술 술술술. 다음 시간에는 연습실까지 가서 한번 작품을 어느 정도 만들어 보는 걸 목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다음에 진짜 보드게임도 가고 종로도 가고 해변도 가고 산도 가고. 자, 지금까지 김시원의 우정여행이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